치의예를 희망하는 학생으로 조선시대 역대 모든 임금 중 치통을 앓은 왕을 모두 조사하여 현대의 치과 치료법을 적용하는 과정이 인상적임. 이렇게 쓰여진 세특이 무슨 과목일까요? 예, 재밌게도 한국사입니다. 무슨 연구나 탐구로 끝나는 과목도 아니고 뭐가 문제인지 혹시 느낌이 오나요? 안녕하세요. 용쌤 인싸이트 용쌤입니다. 그 수행평가가 고교학점제에 대입해서 과목이수 내역과 더불어서 서류평가의 원천이기도 하고 또 나중에 그 내신을 절대평가화하면 그 가치가 이제 더 커질 거잖아요. 자, 이 정도는 이해하고 계시죠? 우리 자녀들 수행평가 시즌만 되면 인터넷과 에이아이 창 띄워놓고 어떻게든 내 진로랑 엮으려는 친구들 정말 많죠. 부모님도 같이 심각하게 고민하고 도와주고 계시죠. 오늘 작정하고 이야기하겠습니다. 그 진로 몰빵 세특, 기승전 진로 맞추기, 그거 대학 교수님들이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입학사정, 입학사정관님들은 그걸 보면 아, 또 시작이네 하고 생기부가 보기 싫어집니다. 오늘 수행평가 주제를 정할 때 단순하게 하지 마라를 넘어서서 기승전 진로, 진로 몰빵 세특, 망하는 세특을 피하는, 즉 대학을 잘 가는 학생부를 만난, 만드는 제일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도 학교 선생님들께서 진로에 맞춰서 수행평가와 활동을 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아이와 부모님은 헷갈리게 되지요. 그 나폴레옹에 관한 오래된 유머 중에 그 눈보라가 몰아치는 알프스를 대군을 이끌고 꾸역꾸역 올라가 드디어 정상에 올랐는데 나폴레옹이 이 산이 아닌가벼 했다는 이제는 썰렁한 유머같이 선생님이 아이들을 그렇게 이끄는 거라면 심각한 문제죠. 교과 내에서의 깊이 있는 사고가 핵심인 수행평가와 서류 기록의 본질을 간과하고 보여주기식, 끼워 맞추기식 학생부로 아이들을 인도하면 되겠습니까? 선생님들이 아셔야 합니다. 이미 서류에 강한 학교에서는 아이들에게 그렇게 하면 대입에서 망한다고 명확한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지 않은 학교 또는 그렇지 않은 선생님입니다. 선생님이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인지 지난 일월 이십칠일 이공이팔 학년도 서울대학교 입학전형 교사 설명회를 했어요. 고교별로 교사 일 명만 신청을 받아서 교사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이공이팔 학년도 서울대학교 입학전형 교사설명회 자료집 내용입니다. 서두에 언급한 내용이죠. 한국사 세특에 조선시대 왕의 치과 병력과 치료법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의학학, 의약학 계열 지망생들이 흔하게 하는 수행평가와 세특 기록이죠. 이런 유형이 진짜 흔한데 완전한 기승전-진로 중에서 기승전 병 유형이죠. 자, 국어 시간에 문학작품을 감상하라고 했더니 뜬금없이 주인공을 환자 취급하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예를 들어 김유정의 동백꽃 알지요? 거기서 점순이가 감자를 쥐고 괴롭힌 거에서 문학적 해학성이나 애정 표현을 봐야 하는데 생기부에 뭐라고 쓰냐면 점순이의 공격성을 경계선, 경계선 인격장애나 애정결핍으로 진단하고 치료법을 제시함이라고 써요. 이건 융합이 아니라 문학이라는 과목의 본질을 무시한 거죠. 화면에 한국사 내용도 보시면 역사는 그 시대의 정치, 경제, 문화를 통찰하는 과목인데 대입평가자인 교수님과 입학사정관님의 입장에서 보면 얘는 역사를 배우는 게 아니라 역사 속에서 치아라는 글자만 찾고 있네 라고 생각하겠죠. 이건 역사적 사고력이 아니라 그냥 진로 소재를 찾는 것에 불과한 거죠. 진로 소재를 찾는 것에. 이건 역시 융합이 아니라 역사라는 과목의 본질을 무시한 거죠. 화면에 보시는 다문화 가정을 다룬 확률과 통계 세특은 어떠세요? 내용은 뭐 통계 기법의 내용이죠. 그런데 확률과 통계의 수학적 이해와 논리가 전혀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위 공식을 외우고 근위 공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었다랑 똑같은 거예요. 이 세특의 문제는 탐구가 없다입니다. 미적분 내용 볼게요. 컴공이나 에이아이 등 지망생들의 그 종교적인 신념 같은 거예요. 만물 코딩설 유형입니다. 자, 사이클로이드 곡선을 수학적인 원리나 식을 유도하는 과정과 같이 조금 더 심층 연구를 했거나 물리 과목에서의 활용과 접목을 탐구했다면 좋은 평가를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에이아이 쓰면 바로 나오는 수준으로 코딩을 해서 그 코드를 돌린 결과인 거죠. 일단 프로그램의 수준도 높지 않거니와 수학적 논리가 주인공이어야 하는데 코딩을 주인공으로 만든 거죠. 이 세특의 문제는 탐구가 없고 수학이라는 과목의 본질을 무시한 거죠. 본질을 상실한 무늬만 융합입니다.
정보 교과에서 배운 프로그래밍과 그 데이터 활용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에요. 프로그래밍 기술을 활용해서 그 과목을 깊게 또는 그 연계 융합적인 탐구를 했으면 당연히 그 과목에서도 진로에서도 매우 플러스가 됐을 거예요. 문제는 탐구가 없다는 거고, 탐구가 없으면 다 꽝입니다. 기하 내용도 동일하죠. 근의 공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었다와 같죠. 이 세특의 문제도 탐구가 없고 수학이라는 과목의 본질을 무시한 거죠. 학생들의 창의적 융합이라고, 학생들은 어, 창의적 융합이라고 착각을 진짜 많이 해요. 하지만 평가자 눈에는 진로 몰빵, 과목 파괴로밖에 안 보입니다. 좋은 평가는 물 건너간 거죠. 기승전-진로, 진로 몰빵 세특, 망하는, 망하는 세특을 피하는, 즉 대학을 잘 가는 학생부를 만드는 제일 원칙은 첫 번째, 과목의 본질을 파악하라. 과목의 본질을 무시하면 망한다겠죠. 두 번째, 잔기술 부리지 말고 탐구를 하라. 세 번째, 연계와 융합에도 탐구가 필수다 입니다. 다시 한번 제일 원칙 반복할게요. 첫 번째, 과목의 본질을 파악하라. 과목의 본질을 무시하면 망한다. 두 번째, 잔기술 부리지 말고 탐구를 하라. 세 번째, 연계와 융합에도 탐구가 필수다. 치료가 불가능한 충치는 뽑으면 되죠. 알턴이가 사라지는 그 치료감은 정말 끝내주죠. 그런데 기승전-진로, 진로 몰빵 세특으로 가득 찬 학생부는 뽑을 수가 없어요. 충치는 뽑기라도 하는데 뽑을 수도 없는 생기부라니 참 슬프죠. 미적분 내신 등급은 사 등급인데 세특에는 다변수 미점, 미분 방정식을 활용한 유체역학 모델링이 적혀 있다면 교수님과 입학사정관님은 기분이 어떨까요? 물리학 내신 등급도 사 등급인데 세특에는 양자 컴퓨터의 원리 연구하고 coherence 유지기술 탐구가 적혀 있다면 교수님과 입학사정관님은 무슨 생각을 하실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성취 기준 내에서의 탐구 활동의 중요성과 성취 기준을 넘어설 경우에는, 즉 교육과정을 벗어난 주제를 다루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어디까지가 허용되는지 그 경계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 용쌤의 인싸이트 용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조선시대 역대 임금 중 치통을 앓는 왕을 조사하여 현대의 치가 치료법을 적용하는 과정을 탐구하려고 해요. 세종대왕이 치통을 앓았나요?
치의를 희망하는 학생으로 조선시대 임금 중 치통을 앓는 왕을 조사하여 현대의 치과 치료법을 적용하는 과정이 인상적임, 이렇게 써줄게.
생기부에 치과 내용 넣고 싶은 건 알겠는데 지금은 한국사 시간이야. 위인들 병력 뒷조사해서 진단서 끊어주는 시간이 아니라고.